자, 그럼 오늘도 수업을 시작해볼까?
네.
실시간 화상 수업이 계속될수록 초반엔 수업에 흥미를 느끼던 학생들이 점점 수업에 대한 흥미를 잃어가고 있다. 지민아, 화면 봐야지. 뭐 하고 있어?
네, 선생님.
얘들아, 수고했어. 내일 만나자.
네.
화상 수업이다 보니 수업 방법이 한정되어 있고 그렇다고 수업에 대한 학생들 동기도 이끌어내기가 어렵네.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수업에 흥미를 가지고 참여하게 할 수 있을까?
슬기로운 초등 수업생활.
수업에 있어 학생들의 배우고자 하는 동기를 불러일으키는 동기유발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선생님들께서 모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수업 방법이 한정되어 있는 온라인 수업에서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학생들의 동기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지금 보시는 이 두 가지 온라인 플랫폼, 멘티미터와 카웃을 통해서 온라인 수업 안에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 동기유발을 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멘티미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티미터는 다수의 의견을 쉽게 수합하고 이를 시각화하기 쉬운 웹 플랫폼인데요. 유료 버전도 운영하나 무료 버전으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질문을 만드는 사람은 회원 가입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질문에 대답하는 사람은 회원 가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질문을 제공하는 사람은 멘티미터 닷컴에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요. 질문에 답변하는 사람은 멘티 점 컴에 입력하셔서 질문을 제공하는 사람이 알려주는 코드를 입력하시면 질문에 답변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question type을 제공하고 있어서 목적에 따라서 선택하고 또 question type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완성된 질문은 링크나 큐알코드를 통해서 공유하실 수 있으며 또한 그 결과는 링크와 피디에프 다운로드를 통해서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수업에 있어 동기유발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선생님들께서 아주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멘티미터를 활용해서 우리가 오프라인 수업에서 하는 동기유발 활동들을 온라인 수업에서 어떻게 구현하는지 예시를 바탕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티미터의 활용 방법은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유튜브나 블로그 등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따로 다뤄드리진 않겠습니다만, 멘티미터에서 활용할 수 있는 question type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문을 만들 때 이제 볼 수 있는 화면인데요. Question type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형태죠. 첫 번째 multiple choice는 지금 어떠한 옵션을 여러분이 선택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question type이고요. 네, 두 번째는 여러분들께서 많이 알고 계시는 word cloud죠. 어떠한 주제에 대한 청중들의 생각을 이제 단어로 한번 들어보는 것이고요. Open-ended라는 것은 개방적인 형태의 question type인데요. 선생님들이 흔히 사용하실 수 있고 가장 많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멘티미터의 question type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질문에 대한 학생들의 대답을 들어보실 수 있는 그런 question type인데요. 네, question type에서 네, 학생들의 대답을 받을 때 형태를 이렇게 speech bubble 형식으로 또 나타내실 수 있고, 아니면 학생의 대답을 한 사람당 하나씩 이렇게 나타내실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흘러가는 흐름으로 이렇게 나타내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scales라는 건데요. 네, 이것은 선생님들 그 뭐 매우 나쁨, 뭐 나쁨, 보통, 그다음에 좋음, 매우 좋음 이 다섯 가지의 뭐 형태로 저희가 이제 선택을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거와 관련된 내가 얼마나 강하게 동의하지 않는가 아니면 강하게 동의하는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형태의 question type입니다. 그 다음에 랭킹은 이제 각각의 아이템들에 대해서 내가 무엇을 가장 좋게 생각하고 무엇을 가장 이제 차순위로 생각하는가, 그거에 대한 이제 질문과 대답을 알아보실 수 있는 내용이고요. 큐 앤 에이는 이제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학생들의 동의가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실 수 있는 예, 형태의 question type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question type을 동기유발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ord cloud question type을 어떻게 동기유발에 활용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학년 일 학기 국어 팔 단원 인물의 삶을 찾아서 단원에 보면 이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추구하는 가치에 대해서 같이 브레인스토밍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제 이것을 실시간 온라인 수업 상황에서는 원활하게 이루어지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이 word cloud question type을 활용을 하면 학생들에게 코드를 가르쳐 주고 한번 너희가 추구하는 가치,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입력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화면에 원활하게 입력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입력되는 화면을 선생님들께서 이제 화면 공유를 통해서 학생들하고 공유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선생님들께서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그 open-ended 개방형 질문을 통해서 이제 동기유발을 하는 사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학년 일 학기 국어 오 단원 속담을 활용해요에서는 아는 속담을 한번 말해보는 활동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Speech Bubbles를 통해서 학생들이 아는 속담에 대해서 한번 떠올려 보게 하고 이야기를 나눠보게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지금 자신들이 아는 속담을 입력하고 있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클릭하시면 그 속담이 단독으로 화면에 보여지게도 됩니다. 네, 그 다음은 multiple choice question type을 활용을 해서 동기 유발을 하는 사례입니다. 육 학년 일 학기 사회 이 단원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에서 어떤 텔레비전을 사고 싶은지 말해보는 그 동기유발 활동이 있는데요. 학생들에게 각자 이 어떤 텔레비전 사고 싶은지 이제 발표를 하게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어려우니까 이제 제가 옵션을 설정을 해서 뭐 화질이 좋은 텔레비전, 가격이 저렴한 텔레비전 등등 옵션을 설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에게 선택을 하게 합니다. 근데 이제 학생들이 이런 선택을 할 때 선택하는 그 장면이 화면에 바로바로 보여지면 별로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customize 이 옵션에 들어가서 hide result를 누르시면, 즉 결과를 숨긴다 라는 뜻이죠. 이 결과를 숨기게 되면은 학생들이 다 선택을 할 때까지는 이 결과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밑에 지금 사람 모양 아이콘 위에 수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반 학생 인원이 참여한 인원이 다 차게 되면 그때 다시 customize 창으로 돌아가셔서 hide result를 해제하게 되면 결과가 화면에 바로 띄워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동기 유발을 또 온라인 상에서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ranking question type을 활용을 해서 동기 유발을 한 사례입니다. 어, 육 학년 일 학기 도덕 사 단원의 공정한 생활에서 빵을 공정하게 나누어 보는 활동이 있습니다. 수진이, 철수, 민지가 있는데요. 각각의 학생들이 이제 빵을 만드는데 필요한 역할들을 했어요. 사실 민지는 아무 역할도 하지 않기는 했어요.
근데 그래서 이 학생들에게 어떻게 빵을 나눠주면 좋을까를 학생들에게 선택하게 합니다. 근데 이제 first, second, third가 있죠. 첫 번째로 많이 먹어야 될 학생, 두 번째로 많이 먹어야 될 학생, 세 번째로 많이 먹어야 될 학생을 학생들이 선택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결과가 지금 저희 반에서는 수진이가 가장 많이 먹어야 한다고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수업에 동기 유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육 학년 일 학기 실과 이 단원의 지속 가능한 생활과 관련해서 환경을 보존하는 일이 왜 중요한지 이야기를 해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발표를 시켜서 온라인상에서 한 명 한 명씩 이제 학생을 선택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할 수도 있지만, 네, 이것을 scales 그 question type을 선택을 해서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학생들이 얼마나 이 옵션에 대해서 진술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지를 한번 알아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 문장인 환경이 파괴되면 인간은 살아갈 수 없다에 대해서 저희 반은 학생들은 한 사 점 이일 정도의 척도로 동의를 하고 있죠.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한번 훼손된 자연환경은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에 대해서 사 점 삼 정도로 동의를 하고 있죠. 전체의 그 최고로 동의하는 그 척도는 오입니다. 그래서 우리 반 학생들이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예, 생각하고 있구나. 그리고 가치 수직선과 관련한 내용으로도 이 그 question type을 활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수업에서 동기유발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몇 번을 강조해도 정말 틀린 말이 아니죠. 그런데 그 동기유발이라는 것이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져야 하잖아요. 멘티미터는 그러한 짧은 시간 안에 학생들의 의견을 바로 모아주고 그것을 시각화해주는데 정말 좋은 온라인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 이 멘티미터를 이용해서 실시간 온라인 화상 수업에서 효과적으로 동기유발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 반 학생들이 정말 좋아하는 카훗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훗은 노르웨이에 본사를 두고 있고 전 세계 오백만 명 이상의 교사들과 팔천 명의 학생들이 사용하고 있는 게임 기반 학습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퀴즈를 만드는 사람은 회원 가입이 필요하나 퀴즈를 하는 사람은 회원 가입이 필요 없습니다. 멘티미터와 비슷한 구조인데요. 퀴즈를 만드는 사람은 카훗 닷 컴에 들어가서 퀴즈를 만들고 퀴즈를 푸는 사람은 카훗잇에 들어가서 퀴즈를 만드는 사람이 알려주는 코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퀴즈의 형태는 이 네 가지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어, 선다형이라든지 또 오엑스 문제라든지 또 정답을 입력하는 형태, 또 순서에 맞게 퍼즐을 푸는 형태의 퀴즈들도 있습니다.
만든 퀴즈를 공유할 수도 있고요. 여러 번 반복해서 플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카훗은 개인보다 많은 사람들이 서로 간의 지식을 검토하고 평가하는 활동에 적합합니다. 노르웨이 과학기술대학교의 연구팀의 흥미로운 결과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면 카훗의 교육 효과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카훗을 정기적으로 활용한 그룹의 집중력, 학습 동기부여도, 학습 성과, 교실 수업 분위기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카훗을 진행을 하면서 저희 반 학생들이 수업에 더욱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게 점수가 화면에 나타나고 또 순위도 나타나기 때문에 경쟁을 조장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도 있으실 텐데요. 너무 그런 것에 집중하지 마시고 아이들과 그냥 재미있는 배경음악에 즐기면서 학생들의 선수학습 정도를 확인하시고 또한 학습의 결과를 즐겁게 다 같이 확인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점수 시스템과 배경음악을 또 옵션으로 선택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 모두를 사용한 그룹의 학생들이 동기부여도, 집중도, 수업 참여도, 교실 분위기가 가장 좋았다고 연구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카훗도 멘티미터와 마찬가지로 실제 동기유발 사례를 바탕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학년 일 학기 국어 일 단원 비유하는 표현에 보면 스핑크스의 수수께끼 알아맞히기와 관련된 동기유발이 있는데요. 카훗의 선다형 퀴즈를 활용해서 스핑크스의 수수께끼를 알아맞혀 보도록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네, 질문을 적고 각각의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답을 적는 거죠. 네, 각각의 답을 뭐 사람, 그 다음에 로봇 이런 식으로 적고 그 다음에 정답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의 이제 선택을 하도록 합니다. 네, 그런 다음 카훗의 좋은 점은 이제 완성을 하고 난 후 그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카훗을 실제로 학생들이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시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학생들이 만약에 이것을 플레이를 한다면 어떻게 구현이 되는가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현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포디엄에서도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육 학년 일 학기 과학 오 단원 빛과 렌즈에서 빛이 나아가는 모습을 떠올려보는 동기유발과 관련해서 오엑스 퀴즈 형태의 카훗 퀴즈를 동기유발로 활용한 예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과 바탕으로 빛은 공기 중에서 똑바로 나아가는가와 관련돼서 학생들이 잘 기억하고 있는지 오엑스 문제를 풀게 합니다. 그래서 또 이제 다 만든 다음에 이렇게 네, 실제로 어떤 식으로 구현은 되는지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육 학년 일 학기 사회 일 단원 우리나라의 정치 발전과 관련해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카웃은 학생들의 출발점 행동 파악과 관련된 이제 동기 유발에 유용하게 활용이 되고요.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을 학생들이 잘 습득하였는지를 확인하는데 더욱더 유용하게 쓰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퀴즈는 학생들이 이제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가를 한번 확인해 보고자 만들어 본 카웃인데요. 지금 이것은 정답을 학생들이 직접 입력하게 만드는 카웃인데 사실 그 카웃의 무료 정책에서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이 카웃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어 사실 멘티미터는 유료 정책으로만으로도 이렇게 활용을 해도 재밌게 잘 활용을 할 수 있는데요. 카웃은 유료 정책으로 활용했을 때 훨씬 더 재밌게 이제 수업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과 관련해서 사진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 광주 민주화 운동의 정답을 이제 입력을 미리 해놓는 거죠. 그런 다음에 학생들이 또 입력할 수 있는 다양한 입력 정답의 예시를 이렇게 뭐 오 점 일팔, 오일팔 그리고 한글로 그냥 오일팔 이런 식으로 다양한 정답 예시를 입력을 한 다음에 또 어떻게 학생들의 화면에서 구현이 되는지 이렇게 미리 보기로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화면을 보시면 어 제가 입력한 예시 입력에 학생들이 얼마나 어떠한 예시 정답에 이제 몇 명이 정답을 했는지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타입 앤서에 관련된 이 형태에서의 퀴즈를 사진을 입력해서도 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유튜브 링크나 동영상을 삽입을 해서도 이제 문제를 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저, 여기서 보시는 것은 유튜브 링크를 삽입을 해서 동영상을 재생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동영상을 본 다음에 이렇게 네, 문제를 맞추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화면에서 보시듯이. 네, 이것은 이렇게 동영상을 재생하게 하는 것은 핸드폰 화면에서 하게 하시기보다는 이제 컴퓨터나 태블릿 피씨에서 하게 하시는 게 훨씬 더 활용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육 학년 일 학기 수학 오 단원 여러 가지 그래프에서 그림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사실을 이야기하게 하는 것과 관련된 동기 유발을 카웃의 그 퍼즐 타입의 질문으로 퀴즈로 하게 하는 동기 유발입니다. 그래서 이제 초등학생 수가 많은 권역 순서대로 나열하게 하죠. 그래프를 제시하고 그래프를 이해한 다음 초등학생 수가 많은 권역 순서대로 나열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답을 입력을 하고요. 이제 구동된 화면에서 보시면 지금 아까 제가 입력했던 거와는 다르게 순서가 이제 랜덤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을 순서대로 바르게 학생들이 나열하면 되는 그런 카웃입니다.
카훗은 저희 반 학생들이 매일 저에게 하자고 졸라댈 정도로 학생들이 좋아하는 온라인 플랫폼 중 하나인데요. 침체된 수업 초반에 카훗으로 동기유발을 하시면 깜짝 놀랄 정도로 반전된 수업 분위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카훗을 활용한 신나고 즐거운 동기유발로 즐거운 수업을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슬기로운 초등 수업생활.
자, 그럼 이번 국어 수업 시작 전에 여러분들이 속담에 대해 잘 알고 있는지 카훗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자, 그럼 우리 한번 일 번 문제 확인해 볼까요?